고려 말에 태어난 김씨라는 여인은 잘나가는 집안 딸로 중추원 부사 조화라는 자에게 시집을 갔습니다. 그런데 이 조화라는 자는 색을 지나치게 밝혔는데 주변 여인들을 모두 취하려 달려드는 것도 모자라서 김씨의 어머니, 즉 장모와도 정을 통하는 막장이었습니다. 이에 충격을 받은 김씨는 큰 결심을 하게 되는데 그건 바로 맞바람이었습니다. 그래서 조화가 외박을 하면 허해라는 인물을 집안으로 들여 대놓고 정을 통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허해라는 자가 김씨와 정을 통하고 나서 옷을 잘못 입고 가는 바람에 조화에게 꼬리가 잡혔습니다. 조화가 분개해서 김씨에게 따져 물었습니다. 그랬더니 김씨는 네가 더했으면 더했으니 맘대로 하라며 더 큰 소리를 치지 뭡니까? 이후 두 사람 사이는 걷잡을 수 없이 틀어졌고 김씨는 예전의 김씨가 아니었습니다. 이제 대놓고 김씨는 여러 사람들과 정을 통하고 다녔고 그 바람에 조화는 화병으로 죽었습니다. 그렇게 과부가 되어 홀로 지내게 된 오십칠 세의 김씨는 육십칠 세 이지라는 남자와 재혼을 했습니다. 이지의 아들들은 음탕한 여자로 소문이 난 김씨와의 결혼을 반대했지만 이미 두 사람 사이를 막을 수는 없었습니다. 아무튼 그렇게 해서 두 사람은 결혼해서 잘 살았고 김씨는 더 이상 다른 남자에게 눈을 돌리지 않는 듯 했습니다. 그런데 십이 년 뒤 우려했던 사건이 발생했는데 사건인 즉은 집안일로 인해 이지와 김씨가 며칠 동안 절에서 지내게 됐는데 하루는 이지가 잠이 안 와서 경내를 산책하던 중 이상한 소리에 이끌려 법당을 들여다보게 됐습니다. 그랬더니 법당 안에서 김씨와 스님이 정을 통하고 있는 게 아니겠습니까? 충격을 받은 칠십구 세의 노인 이지는 두 사람을 구타하며 난리를 쳤고 몸싸움을 하던 김씨가 이지의 중요 부위를 뜯어내는 바람에 이지는 현장에서 사망하게 됐습니다. 아버지의 사망 소식을 들은 이지의 아들은 한걸음에 달려왔고 김씨를 형조의 살인죄로 고발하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살인죄가 인정되면 극형을 피하기 어려운 상황에서 김씨는 위기를 모면하기 위해 갑자기 미친 척 연기를 했습니다. 그 바람에 김씨는 고발되는 일을 피할 수 있었지만 김씨에 대한 소문은 한양에 퍼져 세종의 귀에까지 들어갔습니다. 여러 신하들은 이런 방탕한 김씨를 강하게 처벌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하지만 세종은 고민 끝에 김씨를 강화도 움막으로 귀양 보내버렸습니다. 이 일은 여인이 음탕해서 귀양을 간 특이한 사례로 기록되고 있는데 어찌되었건 이후에 김씨는 더 이상 문제를 일으키지 않고 얌전히 살았다고 하는데 그 이유는 이미 너무 연로한 탓이었을 것입니다.